이번에는 상동염색체하고 대립유전자에 대해서 좀 확인 좀 할 건데, 자, 일단 상동염색체라는 거는 우리는 이걸 보고서 제일 먼저 뭘 떠올려야 될까? 아, 유성생식이다. 자, 유성생식. 그래서 유성생식이기 때문에 하나는 부로부터 하나는 모로부터 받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걸 표현할 때 2n이라고 표현한다. 그래서 n은 부로부터 받고 나머지 n도 n은 모로부터 받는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일단 상동염색체 기본 정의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한 쌍의 염색체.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요 놈은 22쌍의 상염색체, 그리고 나머지 한 쌍의 성염색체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상동이라는 표현을 자, 요렇게 사용할 겁니다. 자, 일단 이 상동염색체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의 세포 분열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 체세포 분열하고 생식세포 분열. 자, 일단 생세포 분열은 염색체 수가 자, 줄어드는 분열이야. 그치? 왜냐면은 자, 2n에서 n개의 예를 들어서 부라면은 여기가 정자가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요 2n에서 n으로 여자라면 이것이 이제 난자가 되겠지. 그래서 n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정자와 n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난자가 수정을 하게 되면은 2n이라는 이제 그치? 수정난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여기서 사람이 발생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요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요렇게 됐고, 자, 이때 얘네들이 이가 염색체를 형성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가 염색체는 뭐냐? 일단 이가 염색체는 꼭 기억해야 돼. 자, 체세포에서는 관찰이 되지 않는 거야. 체세포 분열에서는 관찰되지 않고, 자, 바로 생세포 분열 또는 염색체 수가 줄어드는 감수 분열에서 관찰이 된다. 그럼 이가 염색체는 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염색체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각각의 NN에서 2n이 돼요. 그러면 이 염색체가 이제 간기에서 복제가 되거든. DNA가 이렇게 복제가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DNA 양이 두 배씩 늘어나요. 하지만 두 배로 늘어나지만 이건 복제된 거기 때문에 여기도 N, 여기도 N, 그래서 여기가 합쳐서 2n이 되는 거지. 자, 생세포 분열은 일단 체세포 분열하고 생세포 분열을 확인하면, 체세포 분열은 요 염색체가 자, 요렇게 배열이 돼요.
중기에 이렇게 배열되면 양쪽에서 이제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방추사가 짠 하고 나타나면서 잡아당기겠지. 그럼 잡아당기면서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끊어짐으로써 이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그래서 여기가 2N. 자, 요렇게 해서 2N에서 자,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제 체세포 분열이라면, 우리가 이제 감수 분열, 생세포 분열은 요 복제된 얘가 이제 어떻게 돼? 중기에서 적도판에 배열이 될 때 이게 이렇게 같이 붙어서 배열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붙어서 배열이 된 얘를 뭐라고 부르냐? 얘를 우리는 이가염색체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바로 이가염색체예요. 그러면 요 놈이 이제 감수 분열 하겠죠. 그래서 감수 분열은 두 단계 거쳐서 일어나. 그래서 제1분열, 제2분열. 그래서 제1분열에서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대로 갔다가 얘네들이 이렇게 붙었다가 각각 여기가 다시 원래로 이제 분열 제1분열에 떨어져 나온 거지. 그래서 얘를 이제 이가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 제2분열에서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자, 제2분열에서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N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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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개. 그래서 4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정자든 난자든 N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게 만들어지겠지. 이게 이제 우리가 생세포 분열인데, 이때 이 염색체가 이렇게 붙어있는 복제된 염색체가 한 곳에 모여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이가 염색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가 염색체. 그러면 이제 이가 염색체가 이제 바로 요거고, 그랬을 때 생세포 분열에서 이 이가 염색체가 자, 형성이 됐다가 이제 딸세포로 하나씩 하나씩 두 개의 단계를 거치면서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체세포 분열하고 생세포 분열은 조금 다른 과정을 가지고 있다. 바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자, 다음에 이제 대립 유전자가 나와요. 대립 유전자. 요 대립은 형질이 대립되는 형질이라고 하는데, 이게 형질이 대립된다는 게 뭐 검은색, 흰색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이제 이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유전자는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다. 상동염색체 상에서 같은 위치, 그래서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으면서 어느 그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는 그 형질을 결정하는 어떤 장소라든가 그 특징이 같은 거겠지. 그래서 그 장소가 같기 때문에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한 쌍의 유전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걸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야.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이제 쌍꺼풀, 그쵸? 그 다음에 외꺼풀 있죠. 그러면 쌍꺼풀하고 외꺼풀은 이 눈꺼풀에서 이제 눈꺼풀, 같은 눈꺼풀의 위치에서의 어떤 형질이 쌍꺼풀로 있냐, 쌍꺼풀 없이 외꺼풀로 있냐, 이것에 대한 건데, 그래서 쌍꺼풀을 결정하는 유전자, 그 다음에 외꺼풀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으면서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냐에 따라서 쌍꺼풀의 형질이 나타날 거냐, 외꺼풀의 형질이 나타날 거냐. 자, 이런 식으로 쌍꺼풀과 외꺼풀의 형질을 결정하는, 자, 이 유전자. 자, 이때는 한 쌍이죠, 한 쌍. 그래서 한 쌍의 유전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대립 유전자고, 대립 유전자는 항상 뭐야? 상동 염색체에서 같은 위치에 놓여진다. 같은 위치에. 그러니까 요 그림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제 상동이죠. 그러면 여기가 유전자가 있으면 여기 같은 위치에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요 얘네들이 바로 뭐냐면 대립 유전자 관계가 성립이 된다. 바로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밑에 보면 이제 상동 염색체가 있어. 그래서 여기 N개, N개에서 2N개지. 그럼 같은 위치에 large에 small a가 있고 large B, large B가 있고 large D에 small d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자, large에 small a 대립 유전자, large B, large B도 대립 유전자, large D, small d도 대립 유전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놓여진 거 우리는 대립 유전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large A하고 small a가 있는데 요 large A의 형질이 나타나면, 자, 나타나면 이 large A를 우리는 우성의 형질이라고 하고 small a를 열성의 형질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러한 우성과 열성, 우열의 관계가 성립이 되지. 이걸 이제 우리가 우열의 법칙이라고 그래. 자, 그 다음에 이 대립 유전자는 유전자형이, 자, 우리가 large A, small a 이런 식으로 어떤 기호로 표현한 것을 유전자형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쌍꺼풀이다, 외꺼풀이다, 어떤 형질의 특징을 우리가 표현하게 되잖아, 말로. 자, 이걸 어떤 이제 문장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거는 표현형이라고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유전자가 같으면, 예를 들어서 여기 large B, large B 이렇게 유전자가 같으면 같은 유전자형끼리 서로 만났다. 그래서 얘를 동형접합이라고 한다. 동형. 그래서 동형은 우리가 이제 homogeneous로, homo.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호모형이라고 그래. 그래서 large B, large B 하면은 아, 얘는 동형이구나. 동형 접합이구나. 그래서 얘를 호모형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다음 이제 large A small a는 서로 다른 유전자형이 모여있죠. 그럼 얘를 우리는 이형 접합. 영어로는 heterogeneous, heterogeneous. 그래서 얘를 hetero형이라고 한다.
헤테로형. 그래서 호모형, 헤테로형. 자, 이것이 바로 이제 대립 유전자인데, 여러분들이 대립 유전자에서 이제 뭘 조심해야 되냐면, 대립 유전자는 무조건 뭐야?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다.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다. 즉, 자, 여기를 보면은, 자, 여기가 상동염색체가 있어요. 자, 여기 하나씩 있죠? 여기 이제 우리가 EN이라고 하는데, 얘는 DNA가 복제되기 전이란 말이야. 근데 DNA가 복제가 되면은, 자, 어떻게 돼? 같은 것이 똑같은 형태로 이제 복제가 되기 때문에 요 관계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염색 분체로 불러. 그럼 염색 분체의 같은 위치에 있는 요 large A large A는 대립 유전자의 관계가 성립이 된다? 대립 유전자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이거는 자, 대립 유전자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게 대립 유전자면, 자, 여기에 large A가 있고요. 여기에 large A가 있죠. 그럼 이 둘의 관계가 대립된 유전자 관계야. 그래서 대립 유전자 관계고, 지금 large A large A니까 얘는 뭐다? 호모형이다. 동형 접합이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 large B, 여기에 small b가 있죠. 그럼 이 둘의 관계가 바로 뭐야? 대립되는 관계. 그래서 대립 유전자 관계다. 하지만 자, 요렇게는 대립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 자, 이거는 염색 분체이기 때문에 염색 분체는 똑같은 유전자 구성을 가지고 있는 복제된 DNA가 염색체 형태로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염색 분체 간에는 무조건 DNA가 복제된 거니까 유전자 구성이 동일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염색 분체 사이에서 염색 분체 간의 같은 위치는 대립 유전자가 아니라 같은 동일한 유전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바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요 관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기억해요. 그래서 염색 분체는 뭐냐? 자, 우리 DNA가 있지. 자, 이 DNA가 이제 우리 세포 분열기에서 간기에서 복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똑같은 것이 만들어지지. 그러면 얘네들이 각각 모여서 뭐를 만드냐면 염색 분체를 형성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모양으로 표현하면 요렇게 되겠죠. 얘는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요런 식으로. 그래서 상동 염색체에서 이제 우리는 대립 유전자와 염색 분체 관계를 같이 연결해서 헷갈리지 않도록 자, 해줍니다.